이거 만약에 이런 거 메뉴 신메뉴 내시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가서 먹을게. 종현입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 비주얼만 봐도 찌개와 볶음의 그 중간, 근데 이런 거 인간이 이길 수 없는 그런 맛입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재료는 언제나처럼 그냥 간단합니다. 삼겹살. 삼겹살인데 앞다리 사용하셔도 찌개용으로 상관없는데 저는 삼겹살이 어울리는 음식이라 생각해서 삼겹살을 사용했습니다. 삼겹살의 그램수는 300g입니다. 300g. 그리고 요건 오징어입니다. 오징어는 저는 링으로 그냥 사용을 했는데 오징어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고 오징어는 200g 사용했습니다. 웬만큼 작은 오징어들은요, 그냥 한 마리가 그러니까 내장 다 빼고 조그마다 그러면 200g, 250g 정도 될 거예요. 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와 이거 오징어 진짜 큰데? 그럼 500g 정도 되는 겁니다. 요거는 양념을 할 거예요. 대파 일단은 그냥 1cm를 썰어서 50g. 더 많이 넣어도 돼요. 애호박은 1cm를 썰어가지고 그냥 한 개입니다. 그리고 요건 양파. 양파는 150g. 마찬가지 1cm로 썰었습니다. 얘네들은 안 재워도 돼요. 여기서 지금 재우는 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양념들로 재울 거예요. 근데 요게 재우는 이유에 대해서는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분말 넣겠습니다. 달 필요는 없지만 단맛이 아예 없으면은 되게 의아해요. 먹고 응? 하는 물음표. 물음표가 뜨는 게 꼭 있어져요. 특히나 고추장이 들어가는 음식에서는 특히나 그런 게 좀 더 심하거든요. 자, 설탕 2분의 1 tablespoon. 요 비율은 그냥 볶아도 맛은 있습니다. 후추는 카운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후추 넣어주시고. 영업장 느낌을 약간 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법의 은맥가루 2분의 1 tablespoon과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을 2분의 1 티스푼, 2분의 1 티스푼입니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넣어줘야 됩니다. 고춧가루. 자, 다진 마늘 1 tablespoon이랑 고추장 1 tablespoon, 여기에 간장, 진간장, 양조간장 상관없이 2분의 1 tablespoon입니다. 딱 보니까 느낌상 뭐 이거 제육볶음 같은데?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는데? 네, 맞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나머지는 다 있을만한 재료들이고, 혹시라도 집에 맛술 같은 거 없으면은 저 때문에 일부러 구매는 하지 마시고요. 있으시면 1 tablespoon 넣어줍니다. 미신 부적 같은 거예요. 얘도 다시마 같은 건데, 자, 요거는 일부러 기본 간이라서 특별한 걸 넣지 않는 거예요. 이거를 재우는 이유는요, 오늘 지금 당장 저처럼 바로 끓일 거다, 이거 재우는 의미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넣고 그냥 끓여도 돼요. 근데 제가 요걸 하는 이유는 이게 하루라도 숙성이 되고 오늘 먹을 게 아니야. 당장 오늘 저녁에라도 먹든가 아니면은 내일 이상. 그러니까 숙성은 원래 하루에서 3일, 무슨 고기랑 이런 거를 그 오징어랑 이거 썩는 거 아니야? 안 썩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거는 하루 정도는 숙성을 해놓고 그렇게 해서 먹는 게 솔직히 훨씬 더 맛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드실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해드리는 거고, 이 양념은 싹 갖다 건져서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신 다음에 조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조리 시작할 건데 여기다 넣고 그냥 덮어놓고 끓이는 게 아닙니다. 이걸 만약에 숙성을 하셨다고 하면은 지금 요 분량대로, 그러니까 중량으로 따지면은 400g인데 이 양념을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450g 정도가 될 거예요. 450g이니까 뭐 거의 3인분 좀 이런 느낌. 자, 요거를 먼저 넣어줍니다. 저는 그리고 두 번이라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하는 거고, 한 방에 볶을 거예요. 따로 볶아서 여기다 집어넣고 이런 짓거리 안 하겠다는 거지 아예. 대신 처음에는 중약불로 해주셔야 돼요. 조리 방법에 따라서도 음식의 맛이 많이 변하는 건 맞아요.
제가 뭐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맨날 그렇게 얘기는 하는 거지만 그것도 맞는데 이것도 맞다. 지금 여기서 막 엄청나게 뒤적거릴 필요는 없고요. 고춧가루가 타면 안 되니까 한번 이렇게 쓱 바닥으로 좀 얘네들 펴주는 거지. 그래서 제가 삼겹살을 쓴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여기서 이제 이 기름이 나오는 거, 그거를 기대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나오는 저희가 양념해놨던 거, 특히 뭐 고춧가루, 간장 이런 애들이 이 기름에서 살짝살짝 타면서 나름대로의 폭향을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향을 올려주고 고추 기름을 만드는 거죠, 나름대로. 그래서 제가 여기 양념에다가 비율대로, 원래 이 찌개를 지금 한번 할 때 사실은 지금 더 넣어야 돼요. 뭘 더 넣어야 되냐? 고춧가루를 더 넣을 거예요, 마늘이랑. 근데 그 두 가지는 여기서 잘못해서 여러분들이 조리를 조금 잘못하게 되면 타게 됩니다. 근데 음식이 이게 뭐가 잘 들어갔고 뭐가 좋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고춧가루가 타거나 그래갖고 그러면 음식이 망쳐버려요. 그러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안 타요. 삼겹살 기름이 워낙 많아서. 오징어는 왜 먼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징어는 오래 오래 하면은 뭐 질겨지는 거 아니야? 솔직히 질겨지진 않고요. 그러니까 어떤 오징어를 쓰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질겨진다기보다는 볼품이 없어지는 거죠. 살아있는 듯한 그 오징어가 통통해서 탱글탱글 그런 느낌이 별로 없어진다? 근데 막상 해서 드셔보시면 제 방법대로 이게 오징어 왜 넣는지 아실 거예요. 이 오징어에서 정말로 미친 듯한 그 감칠맛이 나옵니다. 2분만 볶아도 벌써 기름이랑 잘 올라오고요. 제가 말하는 타는 거는 까맣게 바닥에 아예 말 그대로 탄내가 나면서 타면서 굽는다, 그런 게 타는 거고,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나? 이런 거는 우리가 일부러도 이렇게 하잖아요. 뭐 여러분들 스테이크 뭐 다른 영상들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거저거. 그럼 여기서 뭐 소스를 만들고 그럴 때 이거를 구워서 요렇게 일어나면 뭐 물이나 와인 같은 거 부어가지고 deglazing도 하고 그런 느낌으로 구워지는 게 맛있어요. 여기 있는 것들이 얘네들이 맛이 좀 응축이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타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 땅에 볶아줬으면 지금 이렇게 기름들이 나와서 더 이상 탈 수가 없는 이런 상황들이 나옵니다. 얘네들이 완벽하게 100%가 익으면 안 되고요. 왜냐면은 끓여야 되는데 그럼 나중에 오징어뿐만 아니라 삼겹살도 그렇고 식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뭘 하냐? 저는 김치 넣을 거예요. 한 컵에 김치를 넣겠습니다. 국물 있으면 국물 같이 들어가도 됩니다. 국물 있으면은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자, 저는 일부러 설거지하기 진짜 귀찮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김치를 이렇게 한 컵을 용량을 재서 넣겠습니다. 한 컵이에요, 한 컵. 이제 이거를 볶는 거지, 여기다. 그냥 넣고 끓여도 솔직히 괜찮은데요. 김치를 이 기름에 볶으면은 또 맛이 다르거든. 그러니까 김치가 색깔 자체가 투명해진다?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볶으면서 느껴지는 거. 그거를 약간은 어느 정도 해주는 게 맞아요. 지금 이 요리에서는. 김치찌개를 다 무조건 그렇게 해야 맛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처음에 올렸던 두 가지 버전의 김치찌개 영상. 아, 요새는 옛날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자꾸 순간순간이 기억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런 거에서 알려드렸던 거, 김치 볶아서 하는 거, 그리고 그냥 하는 거. 김치볶음으로 해서 하는 걸 좋아하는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약간의 그 이상한 투명한 느낌이 나오는 정도, 그 정도로 볶으려면은 대략 3분 정도는 볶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살짝 볶는다, 중요한 건. 그리고 제육 자체에다가 아까 전에 처음에 제육볶음처럼 이렇게 재울 때 설탕을 넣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김치 때문이에요. 김치 이렇게 볶아준 다음에 저는 대략 한 2분 정도 볶았습니다. 이 상태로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지만 파, 호박, 양파 이걸 다 때려 넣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이제 물을 넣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면 3, 4인분 양이 되는데도 약간 이런 자작한 찌개류는 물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갑니다. 하나, 둘, 두 컵을 넣어줍니다. 두 컵이면 아주 적당한 거예요. 이거 뭐 너무 조금인 거 아니야? 아니에요. 조리해서 드셔보시면은 알게 됩니다. 자, 이거를 바닥은 혹시라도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밀고, 이렇게 한번 밀고, 이렇게 한번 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살짝살짝 밀어내면은 얘네들 어거지로 집어넣지 않아도 얘네들 슬슬 들어가요. 밑에 바닥을 좀 이렇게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얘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안에서 맛있는 맛 얘네들도 우러나와야 되지만 이 호박이랑 이런 것들이 진짜 맛있는 맛을 내줄 거거든요. 요거는 물이 얼마 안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끓기 시작할 거예요. 기름이 싫으면 건지시면 되는데 저는 이 기름이 전혀 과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게 맛의 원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거를 이제 끓일 건데, 자, 잘 들으셔야 돼요. 끓고 나서 제가 이걸 뭐 계속 뭐 스피드 돌려가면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여기다 마늘은 당연히 말씀드린 대로 1테이블스푼을 추가를 하고요. 고춧가루 1테이블스푼 추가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끓잖아요. 이게 금방 끓거든요. 호박이랑 이런 애들이 양파랑 정말 맛있는 맛을 뽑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그거는 제가 맨날 그 육수 같은 거 낼 때 말씀드리지만 10분입니다. 10분. 10분 이상 절대 끓이지 않습니다. 자, 넘치지 않을 정도의 빠글빠글. 즉, 이 정도에서는 어차피 빠글빠글은 끓이려면은 중약불 정도가 될 거예요. 타이머 맞추고, 자, 10분 있다 뵙겠습니다. 10분 끓일 거예요. 근데 간은 왜 안 하냐? 마지막 킥으로 드릴게요. 간은 마지막에 해도 돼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굳이 여기다 곁들이는 가니쉬를 넣고 싶다. 떡 같은 거 좀 넣고 이렇게. 자, 10분 있다 뵐게요. 자, 이렇게 타이머가 울리기 시작하면 불을 끄지는 마시고, 아직 간도 안 했고 이 비주얼 자체가 그냥 완전 미쳤어. 할 말이 없어요. 이런 거 파는 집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만약에 이런 거 메뉴 신메뉴 내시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가서 먹을게. 자, 일단 간만 보고 간을 어떻게 만들 건지. 이미 너무 맛있어서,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근데 다행히도 제가 여기다 간을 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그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간이라서 다행입니다. 그거는 맛이 어떤지 간단히 말씀드리면서 간을 하고 마무리하고 그러겠다고요. 해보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 방금 전에 숟가락을 집어 던졌죠? 저는 여기서 간을 참치액으로 할 거예요. 참치액. 저는 원래 까나리 액젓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 까나리 액젓이나 이런 거 사용을 하고 싶은데 그걸로 하셔도 돼요. 근데 멸치 액젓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쪽은 색깔이 조금 다르거든? 비슷비슷하면서도 참치액은 되게 쓰기가 좋더라고요. 이거 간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알아서 맞추면서 하시면 되고, 광고 아닙니다. 옛날에 광고를 한번 했었어요. 한라 참치액. 2분의 1 테이블스푼에 참치액. 참치액은 액젓이 아닙니다. 요걸로 하면은 제가 볼 때는 굳이 여기다 다시다, 미원 이런 걸 더 안 넣어도 어차피 뭐 감칠맛이랑 이 얘네들 아까 양념 할 때 넣고 너무 맛있으니까 그냥 이걸로만 간을 하면 되겠다. 아니면은 까나리로 맞춰서 간하시면 된다. 까나리 액젓. 요런 거 살짝 끓이면서 먹는 것도 감칠맛이 계속 더 올라오거든요.
굉장히 맛있네요. 자, 가기 전에 마지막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런 게 조금 더 매콤하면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매운맛을 되게 엄청나게 좋아해져 버렸기 때문에 매운 고춧가루랑 일반 고춧가루, 양념을 잴 때는 그냥 일반으로 하고 여기다 넣을 때는 매운 고춧가루를 넣어서 좀 매콤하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떡도 <laughs> 맛있죠? 갑니다.
자, 지금 뒤에 보이시는 것 같이 목천해물화짬뽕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거고, 저희 지금 7개 생겼지만 일도 괜찮고요. 다 괜찮습니다. 이거 가맹하고 싶으시거나 한번 확인해보고 싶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이 고정 댓글이나 이런 데 있는 저희 팀장 전화번호나 홈페이지 있죠? 거기 들어가서 정보 보시면 되고요. 저한테 직접 전화하셔도 됩니다. 제 기준으로는 최고의 제 인생 짬뽕이니까 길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두 번째, 국밥킹. 이 국밥왕으로서 제가 국밥의 일가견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첫 번째, 소비자도 그렇고 가맹점주도 그렇고 아주 합리적인 코스트를 자랑하는 국밥이 15종 개발돼 있고요. 당연히 현재 운영하는 매장도 있고, 두 번째는 후드 설치도 안 해도 될 정도로 일은 제가 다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갔다가 돈만 챙기시면 돼요. 세 번째, 정말로 다시 선택받을 수 있는 양과 맛 굉장히 좋습니다. 이 샘플 같은 거 궁금하시면은 밑에 제가 링크 걸어놨거든요. 거기서 샘플 구매하셔가지고 드셔보시고 아 이거다 싶으시면 제가 진짜 합리적으로 오픈할 수 있게 창업 비용 자체가 너무 안 들어갑니다. 그런 거 하실 수 있게끔 준비 잘 해놨으니까 궁금하시면 샘플도 주문하시고 저희가 만들어놓은 정보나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설명 잘 해드릴 거니까요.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물화 짬뽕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이 떼돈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